왜 내 말을 다 씹어? <laughs>
아니. 정답!
오!
맞춰보세요. 맞춰보세요. 더브이 맞춰봐.
AM은 라디오, CF는 선전.
뺑! 뺑! 뺑!
말해줘도 아니야! 전화 찬스야!
자, 다시 돌아온 축구 퀴즈!
됐어?
됐어.
응!
자, 더 V!
<laughs> 어? V!
자, 이제 문제 시작한다.
응.
1번. 피파에서 축구 경기의 공정성을 더하기 위해 도입한 비디오 판독 시스템을 고르시오. 1번 VAR, 2번 VCR, 3번 VTR, 4번 VGR.
이거 너무 쉬운데? 너무 쉬운데?
너무 쉬워? 정답은 VAR 정답!
VAR. <laughs> 너무 쉬운데? 나 이거 다 맞추는 거 아니야?
오, 그 문제가 약간 이렇게 이 정도야. 너무 직관적이라서 일단 한번 가보자.
응.
자신 있어? 다 맞추 자신?
엄마 일부러 1번 쉬운 거 했지?
아니요.
<laughs>
자, 이제 간다. 다음 문제.
넹.
해당 사진 선수의 full name은?
이건 모르지!
1번. 이거 되게 유명한 선수잖아.
<laughs> 어느 나라 사람이야?
포르투갈.
그러면 포르투갈? 오기타? 내가 맞출까봐?
생각보다 너무 지식이 많네. 자, 정답은 하나, 둘, 셋. 3번 크리스앙 호날두. 땡!
<laughs> 뭐야? 이건 진짜 사실 몰라.
4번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야.
아. <laughs>
아, 이제 심하네. 심하네.
왜?
자, 다음 문제.
이걸 다 아나 사람들은?
다 알지.
왜?
3번. 다음 중 축구 포지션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
헐. 그럼 모르지.
이게 뭐 약어야, 포지션이.
CF는
이게 많이 쓰는 그 축구 포지션을 이렇게 표시를 하거든.
광고 아니야? AM은 라디오, CF는 선전.
광고라고 하지 그 선전이라고 하는 건 진짜 옛날 사람들이나 선전.
<laughs> BC 카드. 풋볼?
5, 4, 3, 2, 1.
아, 잠깐만.
정답은 4번 BC 정답!
어, 진짜? 이게 뭔데?
1번이 센터포워드,
아, 센터 포워드.
2번이 attacking midfielder, 공격형 미드필더를 AM이라고 하고, 3번이 풀백, 그 사이드백을
아, 그게 윙인가?
FB라고 하고, 아니 윙백이라고 하지 보통.
아,
아, 동영상을 보고 골이 취소된 이유를 서술하시오. 자, 제끼고,
서술을 해야 돼?
자, 이유를 맞추면 되지.
오프사이드? 맞지?
5, 4, 3, 2, 1. 정답을 보고 내가 추가 설명, 정답 애매하다 싶으면 내가 추가 설명을 요구할게. 하나, 둘, 오프사이드라서 누가 오프사이드였어?
다시 봐봐. 저기 23번?
23번? 23번이 오프사이드라서 노골?
응. 응.
땡! 땡! 땡!
근데 오프사이드는 맞아?
오프사이드는 맞아. 근데 17번이 오프사이드야. 봐봐. 제가 찰 때 해서 들어가는 공인데도 제가 머리를 갖다 대서 지금 노골이 된 거거든.
그냥 들어갔으면 골이야?
그냥 들어갔으면 골이야.
어.
그래서 마지막에 공을 건든 17번이 오프사이드를 했기 때문에 노골이야.
아, 너무 잘하는데? 농구랑 확연히 다르네.
아, 지금 두 개, 근데 두 개 틀리고 두 개 맞췄어 지금.
이거 오프사이드 거의 맞춘 거지.
틀렸지. 17번이라고 해야지 맞는 거지. 23번이라고 했으면 틀린 거였어. 아무튼 땡이야. 다음 문제. 황자기라는 별명은 위치 선정이 좋았던 이탈리아 공격수 인자기에서 시작된 별명인데 다음 중 인자기를 고르시오. 근데
3번이 제일 이탈리아 사람처럼 생겨. 3, 4번이?
관상으로 문제 푸는 거야 지금?
아니, 옷이 달라, 혼자.
3번이?
응.
3, 2, 1. 정답은 4번 땡! 정답은 2번이야.
오, 잘생겼다.
잘생겼어. 그리고 자기가 가장 이태리 사람 같다고 얘기했던 3번은 스웨덴 사람이야.
어.
그리고 유니폼이 가운데만 다르, 세 번 다르다고 했는데 다 같은 팀에 다 같은 팀 출신들이라서
아니, 진짜 잘생겼다. 영화배우 같은데?
잘생겼어. 1번은 브라질 사람.
어.
자, 다음 문제 6번. 다음 프리킥 상황 중 직접 골대에 슛을 할 수 없는 경우는? 이게 간접 프리킥이라고 하거든. 그러니까 골을 넣으면 안 돼.
이게 그러니까 프리킥인데 직접 할 수 없다는 얘기야?
이게 다 프리킥 상황인데 직접 골대에 슛을 골잉을 넣으면 안 돼. 패스를 해야 돼.
아, 처음 들어본다. 4번은 확실히 아닌데.
3, 2, 1. 자, 정답은 1번 정답!
오, 맞아? 오.
나머지 직접 프리킥이고 이럴 때는 간접 프리킥이야. 머리나 이런 건 괜찮은데 발로 패스한 거는 골키퍼가 손으로 잡으면 안 돼. 자기가 막 풋살할 때 보면은 패스한 거 잡을 때 막 잡지 마!
응.
막 하잖아. 그럼 이제 간접 프리킥이 되는 거야. 일단 문제, 자, 중간 점검 어때? 문제 뭐 난이도 농구랑 비교했을 때 뭐 농구 훨씬 어려웠어.
농구가 훨씬 어려웠어. 어,
축구는 조금 더 친숙하기 때문에 더 아는 게 많지.
그런가 봐. <laughs> 어릴 때부터 그래도 봤으니까 농구는 아예 모르니까.
자, 다음 7번. 다음 중 손흥민이 속한 팀 이름은 무엇인가? 1번 토트넘 유나이티드, 2번 FC 토트넘, 3번 토트넘 핫스퍼, 4번 토트넘 마드리드.
다 있는 거야?
아, 있는 팀은 하나지. 근데 그 용어들은 쓰이지.
아,
어디선가 내가 다 주워온 거지.
이거 못 맞추면 경훈 언니한테 혼나겠다.
<laughs> 올라보고 세레머니 저번 엄청 많이 했는데 <laughs> 정작.
어떡하지?
자, 5.
아, 잠깐만.
근데 이걸 보면 답이 나와? <laughs> 잘 모르는데 지금.
아니, 그래도 1, 2번 중에 있어?
이게 그런 퀴즈가 어딨어. 정답은 2번 토트넘 FC 토트넘 땡!
1번이야?
아니 3번 토트넘 핫스퍼.
아, 뭐야. 이름이 왜 저래?
토트넘 핫스퍼라고 이제 <laughs> 보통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이럴 때가 이제 유나이티드가 거기서 자기가 많이 들어봤을 거고, FC는 뭐 FC 바르셀로나 이런 데서 봐서 풋볼 클럽 뭐 이렇게 줄여서 많이 쓰거든.
아, 큰일 났네.
자, 이제 경은이한테 혼날 각오하고. 자, 다음 문제. 정식 축구 경기에서 한 경기당 교체할 수 있는 최대 인원은 몇 명인가?
오, 모르는데? 몰라.
이런 건 알아야지 이제. 자, 5, 4, 3, 2, 1.
어떡해.
정답은 5명?
오!
정답! 원래 3명이었는데 2021년인가 언제부터 개정됐대.
어. 아, 진짜?
나도 3명인 줄 알고 문제 냈는데 지금 5명이라 그러더라고. 잘 맞춘 거야.
3 할까 5 할까 했는데. <laughs>
정답. 다음 중 4강 신화를 이룬 2002년 월드컵 대표팀 선수가 아닌 사람은? 5, 4, 3, 2,
1번인가? 1번이 그 사람인가? 잠깐만! 빡빡이 아빠.
5, 4, 3, 2, 1.
빡빡이. <laughs>
자, 정답은 1번 정답!
아, 나 오늘 진짜 많이 맞추네.
맞아.
1번이 누구야?
차범근.
그래, 차범근 빡빡이 아빠.
이분만 옛날 분이시지.
아, 차두리, 차두리 아빠.
이분. 자, 다음 10번. 동영상에 나오는 개인 기술 이름을 쓰시오. 그러니까 이 개인기를 뭐라고 하는지 알아맞추면 되는 거야.
플립플랩 저번에 했었는데. 스쿠탄? 아니, 너무 많이 나오는데 뭐야?
그러니까 지금 이 동작.
저렇게?
툭툭 치. 이거. 자, 5, 4.
오늘 왜 이렇게 급하게 하지? 배고파?
아니. <laughs> 그럼 내일 뭐 나 잠깐 어디 갔다 올게 그러면 하고 있어.
<laughs> 한 번만 더 보여줘.
많이 나왔다며 너무.
<laughs> 한쪽 발로 계속 하는 건가? 아, 스쿱턴. 왠지 생긴 게 스쿱?
아, 정답은 3번 scoop turn 땡!
3번 scoop turn.
정답 flip flap이야.
아,
이걸 flip flap을 하래.
scoop turn도 있는 거야?
Scoop turn도 있는 거. 그건 이렇게 다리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숟가락 푸듯이 이렇게 도는 거를 scoop turn이라고 하거든. scissors는 헛다리 막 그 하는 거 있지. 그거를 이제 scissors라고 그러고 two-step turn은 없어.
아,
자, 이제 다음 문제. 1년간 전 세계에서 나온 골 중 가장 멋진 골을 기록한 선수에게 수여하는 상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손흥민 선수가 2020년도에 수상한 상이야.
어,
1번 바비 rob슨상, 2번 퍼거슨상, 3번 푸스카스상, 4번 마라도나상.
다 처음 들어.
<laughs> 찍는 건가?
응.
다 썼어? 자, 정답은?
4번 마라도나?
왜 마라도나 상이야?
제일 많이 들어봤나?
많이 들어봐서? 자, 4번 마라도나? 땡!
<laughs> 정답 할 것 같은 눈이었는데.
<laughs> 정답은 푸스카스 상이야.
아,
이건 그냥 내가 유명한 사람, 축구 옛날 사람들 뭐 하고, 퍼거슨은 옛날 맨유 감독, 박지성 감독.
아, 어, 맞아.
그래서 갖고 온 거고.
퍼거슨 들어본 것 같아.
이거는 동영상 문제야. 자, 동영상처럼 페널티킥을 차는 기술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정면으로 살짝 띄우듯이 차는 것.
응? 와, 근데 이거 먹힌 거 진짜 기분 나쁘겠다.
이게 약간 멘탈을 무너뜨리려고 약간 이렇게 차는 거거든. 근데 공격 저 차는 사람한테 도박이 있지. 안 움직이면 그냥 바로 잡히는 거잖아.
응.
근데 이 기술 이름이 있어.
프론트킥? 앞으로 차니까? 이렇게 쉽게 낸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그때 로브샷을 틀렸어.
<laughs> 아, 그 농구 거까지 끌고 오는 거야 지금? 자, 정답은 2번 프론트킥 땡!
2번 프론트킥.
파넨카킥.
어.
프론트킥은 저기 격투기 할 때 앞차기를 프론트킥이라고 그러고, 이제 라보나킥은 축발 말고 이제 반대편 몸을 꽈서 이제 차는 킥을 라보나킥이라고 그러고, soccer 킥은 넘어진 사람 얼굴을 발로 때리는 <laughs> 길거리 싸움에서 많이 쓰는 걸 soccer 킥이라고 그래.
뒤에 갈수록 어렵네.
다음 문제. 정규 시간 내에 승부를 가리지 못한 상황에서 연장전을 진행하는데, 연장전은 전후반 각각 몇 분씩 진행하는가?
어? 이거는 심판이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자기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 로스트 타임. 뭐, 근데 이거는 연장전. 뭐 예를 들어 결승전에서 0대 0으로 비기면 연장전을 가잖아.
아, 맞아.
그때 연장전은 몇 분씩 하는지. 전반 후반 시간이 똑같으니까 그 몇 분인지, 전반 몇 분, 후반 몇 분에서 그 몇 분. 뭐 합쳐서 더해서 썼다고 얘기하면 안 되고.
<laughs> 알았어.
자, 정답은 10분!
<laughs> 10분!
왜 10분이라고 했어 근데?
그 이상 하면 힘들 것 같고, 그 이하는데?
정답 10분 땡!
아, 뭐야!
15분.
<laughs> 생각보다 기네.
자,
그러면 총 30분 하는 거야? 그것도 그냥 전반전에서 골 들어가서 끝나는 거야? 아니면
아니, 옛날에는 그렇게 골든골에서 그렇게 끝났는데 지금은 다 해.
지금 다 해?
자, 다음 문제. 골키퍼가 손을 사용할 수 있는 범위를 나타냄과 동시에 해당 구역 내에서 수비팀이 반칙에 대한 페널티킥 처분이 내려지는 공간. 그러니까 여기 이 빨간색 표시한데 이 공간을 뭐라고 하는 거거든? 여기서 반칙을 하면 페널티킥을 주는 거야. 1번 센터 서클, 2번 penalty area, 3번 골라인, 4번 keeper area.
2번, 4번은 왠지 함정 같아. 난 골랐어.
골랐어?
응.
자, 적었어?
응.
정답은?
3번 골라인.
근데 왜 골라인이라고 생각한 거야?
골라인.
아, 이제 저기 골이 많이 들어갈 것 같아서 골라인?
<laughs>
아니면은 아, 골대 안에 라인이 있으니까.
아니, 골대 라인. 응.
자, 정답은 3번 땡!
<laughs>
Penalty area야.
아.
<laughs> 자, 한 해 최고의 활약을 펼친 축구 선수에 수여되는 상 이름.
마지막 문제. 푸스카스.
1번 발롱도르, 2번 펠레, 3번 야신, 4번 푸스카스.
아까 했잖아. <laughs> 내 말을 왜 해? <laughs> 왜 내 말을 다 씹어?
아니 퀴즈인데.
<laughs> 저 사람들이 받은 거야?
야, 이거 많이 받았지. 이 둘이서 전성기 때 둘이 다 받았어. 한 해는 메시가 받고, 한 해는 호날두가 받고, 하나는 메시가 받고, 하나는 호날두가 받고. 정답은 발롱도르?
발롱도르?
근데 왜 발롱도르라고 한 거야?
그냥 1번 찍었는데.
찍었어? 자, 정답 발롱도르?
<laughs>
정답!
오!
푸스카스는 그 골을 넣은 사람 멋진 골인 거고, 베스트 골.
어.
이거는 베스트 플레이어. 자, 몇 개 맞았어? 한번 보자.
틀렸고 12번 틀렸고 13번 틀렸고 14번 <laughs> 개 맞았지.
틀렸고, 12번 틀렸고. <laughs> 아까 되게 많이 맞출 거라 그랬는데.
<laughs> 그럼 6개 똑같아.
맞췄어. 6개. 농구랑 일관적이네.
농구 6개 맞췄어.
더 맞.
근데 내가 다 할까봐 억지로 어려운 거 내려고 노력했네.
한 40점 정도 나와. 아니 뭐 그렇진 않아. 많이 맞출 거야. 맞춰보세요. 맞춰보세요. 더브이 맞춰봐. 더브이 덤벼.
맞추. 해보고서는 댓글에 몇 개 맞췄는지 남기기.
황상희를 이겨라. 황상희보다 많이 맞춰야지.
<laughs> 맞아. 다들 다 알 거라고 생각해. 근데 언니 미안해. 손흥민이 받은 상을 몰랐어.
어쨌든 6개 끝.
성대모사 한번 해줘야지.
다 맞췄어. 나는.
<laughs> 근데 자기는 다 안 거겠지?
난 다 알지. 근데 연장은 잘 몰랐어. 헷갈렸어.
어?
VAR 아니야?
1번이 정답입니다.
아니에요?
틀렸어!
한 번의 기회를 더 줬어.
라디오 AM이잖아.
나는 오전.
그러니까요.
근데 왠지 인작이란 이름이 이 사람이랑 어울리잖아요?
공격수.
다음 중 손흥민이 속한 팀 이름이 무엇인가?
뭐야, 어떻게 알아?
3번입니다. 경선님 3번이요.
<laughs>
한 경기당 교체할 수 있는 인원 최대 몇 명일까요?
오!
오!
어떻게 알아?
손흥민 선수가 2020년 수상한 상. 나 많이 한다.
전화 찬스, 전화 찬스.
딱 받는 순간부터
받고
그냥
10초.
10초.
언니 있잖아. 손흥민 2020년에 수상한 상 이름이 뭐예요?
안녕.
전화 찬스야.
안녕.
아, 발롱도르, 발롱도르.
와, 대단한 사람이야.
맞습니다.
많이 들어봤어.
오,
뭔데?
소연 언니도 후보에 올랐었습니다.
아, 진짜?
홍보해주세요.
WK 리그.
WK리그 많이 봐주세요.
<laughs>
<laughs>
만 하면 되지.
마지막에 꼭 넣어주세요.
오케이.
<laughs> 8월 셋째 주에 다시 시작합니다.
<laughs> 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세요.